안녕하세요, 도량학교 3학년 여러분. 수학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단원인 평면도형 단원을 정리하고 그림 속의 도형의 숫자를 찾아보도록 하고, 그리고 정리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알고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공부할 문제에 대해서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단원을 복습하고 마무리해봅시다. 오늘 주된 배울 내용은 평면 도형 단원을 복습하는 겁니다. 활동 1번 평면 도형의 개념을 다시 한번 더 살펴볼 겁니다. 활동 2번 그림 속에 숨은 도형의 수를 찾아볼 겁니다. 활동 3번 단원 마무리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교과서 30쪽과 31쪽을 먼저 한번 펴봅니다. 우리 다 배워서 이거 다 채워져 있을 겁니다, 아마. 자, 개념 한 번씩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선의 종류에 어떤 것이 있을까요? 라는 부분에서는 우리가 선분의 개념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밑에 선생님이 동그라미 친 거 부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두 점을 곧게 이은 선을 선분이라고 합니다. 점 기역과 점 니은을 잇는 선분을 선분, 기역, 니은 또는 선분, 니은, 기역이라고 합니다. 점 기역과 점 니은을 잇는 거죠. 점 기역에서 시작해서 점 니은에서 끝나는 이러한 선을, 곧게 이은 선을 선분이라고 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교과서 32쪽, 33쪽 펴보세요. 반직선의 정의에 대해서 나옵니다. 읽어봅시다. 한 점에서 시작하여 한쪽으로 끝없이 늘인 곧은 선을 반직선이라고 합니다. 이건 선분이랑 좀 달랐죠. 반직선은 여기 한 점에서 출발하여 한 점을 지나서 끝없이 늘인 선, 이거를 반직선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점 기역에서 시작하여 점 니은을 지나는 반직선을 반직선, 기역, 니은이라고 합니다. 시작하는 게 앞에 왔고요. 끝없이 느린 선을 지나치는 점을 뒤에서 이렇게 왔습니다. 오른쪽 점 니은에서 시작하여 점 기역을 지나는 반직선, 반직선, 니은, 기역이라고 합니다. 점 니은에서 시작하여 점 기역을 지나쳐서 끝없이 느리는 반직선의 이름을 반직선, 니은, 기역이라고 불렀습니다. 오른쪽 선분을 양쪽으로 끝없이 늘인 곧은 선을 직선이라고 합니다. 점 기역과 점 니은을 지나는 직선을 직선 기역 니은 또는 직선 니은 기역이라고 합니다. 점 기역과 니은 둘 다 지다 끝없이 지나치죠. 이런 거를 직선 기역 니은 또는 직선 니은 기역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34쪽, 35쪽 각의 개념 읽어봅시다. 한 점에서 그은 두 반직선으로 이루어진 도형을 각이라고 합니다. 한 점에서, 이 점 니은에서 점 기역을 끝없이 지나친다. 반직선으로 이루어졌어요. 점 기역을 지나쳐. 그리고 점 디귿도 지나쳐요. 이러한 도형을 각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림의 각을 각, 기역, 니은, 디귿 또는 각, 디귿, 니은, 기역이라고 하고 이때 점 니은을 각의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반직선 니은 기역과 반직선 니은 디귿을 각의 변이라고 한다고 했고요. 이 변을 변 니은 기역과 변 니은 디귿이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아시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직각에 대해서 배웠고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종이를 반듯하게 두 번 접었을 때 생기는 각을 직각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자, 직각이란 이렇게 종이를 접었을 때 두 개 반듯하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러한 거를 직각이라고 한다고 했고요. 오른쪽에 직각, 기역, 니은, 디귿을 나타낼 때는 꼭지점 니은에다가 이 표시, 이게 직각 표시입니다. 이 표시를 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종이를 접었을 때 이렇게 선이 완전 이런 식으로 만나죠. 이런 거를 우리는 직각이라고 약속한다고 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직각삼각형이 무엇인지 배웠죠. 한 각이 직각인 삼각형을 직각삼각형이라고 했습니다. 삼각형은 각이 세 개로 이루어진 도형인데 변으로 둘러싸인, 이때 각이 하나가 직각입니다. 이런 걸 우리 뭐라고 한다고 했죠? 직각삼각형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직사각형에 대해서 배웠고요. 네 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을 직사각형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네 각이 모두 직각이에요. 사각형은 각 네 개로 이루어져 있고 변으로 둘러싸인 도형인데 이 네 각이 모두 직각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러한 도형을 직사각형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네 각이 모두 직각이고 네 각이 모두 직각일 때면은 일단 직사각형인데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요. 네 각이 직각일 뿐만 아니라 이 네 변의 길이도 모두 같아요. 이러한 도형을 우리는 정사각형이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평면 도형의 여러 도형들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고요. 자, 그러면은 넘어가서 그림 속에 숨은 도형의 수를 같이 한번 찾아볼게요. 교과서 페이지 44쪽과 45쪽을 폅니다. 그림 속에 숨은 도형의 수를 찾아보겠습니다. 준비물 1을 활용해서 하는 건데, 준비물 1은 수학 교과서 맨 끝에 있어요. 준비물 1 모양 조각이라고 해서 이 44쪽에 해당되는 모양 조각은 여기 위쪽에 있고요. 45쪽에 해당되는 모양 조각은 밑에 있습니다. 어떤 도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44쪽의 도형은 삼각형과 삼각형 중에서 어떤 삼각형이에요? 직각삼각형. 그리고 사각형은 뭐예요? 모눈종이 두 칸 다 이렇게 다 두 칸씩 모든 변의 길이가 같고 직각이고, 그러면 정사각형이겠죠. 45쪽의 도형은 모두 정사각형인데 여기서 정사각형이 아니라 이렇게 정사각형 두 개를 이어 붙였고 세 개를 이어 붙였어요. 그러면은 일단 내각이 모두 직각이고 변의 길이는 좀 다르죠? 뭐라고 부른다고 했죠? 직사각형 두 개. 자, 이걸로 여기 문제에 따라서 왼쪽에 44쪽은 지혜는 보기의 모양 조각을 사용하여 동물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이 모양을 만드는데 정사각형 모양 조각을 6개 사용했다면 직각삼각형 모양 조각은 몇 개 사용했는지, 정사각형 모양 조각을 6개 여기로 사용했어요. 직접 여러분들이 덮어보면 돼요. 정사각형, 여긴 이건 정사각형 들어가겠네. 이렇게 해서 덮어보면은 알 수 있어요. 구해봅니다. 45쪽도 보기에 직사각형 모양 조각을 사용하여 색칠된 부분을 겹치지 않게 덮어보고, 겹치면 안 돼요. 도형끼리 덮으면 안 된다는 소리겠죠? 여기 한 개는 뻥 뚫려 있고요. 나머지 부분 색칠되어 있는 부분을 이 직사각형 두 개를 이용해서 모두 다 덮어보는데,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각각 다르게 숫자를 사용해서 덮어보면은 몇 개 몇 개 사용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쉽게 구할 수 있겠죠? 이거 준비물 1번 이거 뜯을 때 찢어지지 않게 조심히 뜯어보세요. 모두 해보고요. 다 했으면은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를 사용해서 하는 거예요. 찾았죠? 자, 그러면 교과서 46쪽과 47쪽에 얼마나 알고 있나요? 이 부분을 우리는 문제를 다 해결해서 하면은 마치는 시간입니다. 우선 다 해결하고요. 이거를 해결하는 거를 사진 찍어서 과제방에 올리도록 합니다. 모두 문제 해결 시작해 보세요. 자, 모두 다 하였으면은 오늘 수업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모두 수고했어요.